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분경매 시간입니다. 매일경제신문사에서 출간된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저자 조홍서입니다. 어제 잠깐 그 동영상 소개를 잠깐 한 1분 22초짜리 잠깐 보냈는데요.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지분경매 실시간 방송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지분경매는 경매 중에서도 특수 분야예요. 소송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는 이 지분경매는요, 배우면 틀림없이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러한 그 재테크법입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경매를 배웠지만 수익이 나지 않는 이런 분들, 여러분들이 그 지분경매 이 프로세스를 배우고 나면요, 평생을 또 노후 대책으로 여러분들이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러한 그 기법입니다. 이 지분경매 지금부터 제가 책을 중심으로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네이버에 검색하셔가지고요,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라든가 조홍서라고, 제가 저자 조홍서입니다. 치시면은 그 책을 아직 구입 못하신 분은요, 책을 먼저 좀 보시고서 제 이 동영상을 계속 그 연재해 드릴 테니까 어떻게 프로세스를 갖고 풀어나가는지 보시면 되고요. 지분경매를 조금 공부하시고자 하고 지분경매를 소개를 받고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좀 알고자 하시는 분은요, 9월 11일 화요일 날 공개 특강이 있습니다. 4시 반부터 있을 예정이고요. 회비는 3만원이에요. 4시 반에서 7시까지 있습니다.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사무실이 있는 서초동 교대역 13번 출구인데요. 13번 출구에 있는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강의실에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010-5967-2768번이나 010-3034-90, 아, 잠깐 <laughs> 까먹었네요. 3034-9074 홍봉기 사무총장님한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분경매 요 강의 문의하실 때요, 좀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매주 월요일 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2시간 동안 매주 월요일 날 똑같은 장소예요. 서초동 교대역 13번 출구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강의실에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분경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지분경매 밴드가 있습니다. 밴드에서 지분경매라고 치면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라는 밴드가 있어요. 제가 수락해 드리면은 우리 스태프진들이 수락해서 드리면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곳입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지분경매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요, 우리 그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책 표지입니다. 보시면 큰 돈 없으면 적은 돈으로 지분경매를 해라. 지분경매는 부동산 경매 중에서도 가장 장점이, 아파트를 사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아파트를 살려고 그러면 전액 다 현금 줘야 됩니다. 물론 대출을 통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지만 이 지분경매는 예를 들어서 10분의 1 지분이 나왔다. 10억짜리 아파트에. 그러면 일단은 시가가 10분의 1이 1억이죠. 그러니까 10억이 아닌 10분의 1인 1억만 필요합니다. 근데 또 하물며 하자가 있다든가 그 감정가보다 좀 그 입찰가가 내려가게 되면 반값에도 살 수 있는 이러한 게 지분경매의 매력입니다. 푼돈을 투자해서 큰 돈 만드는 게 지분경매고요. 일반적인 물건으로는 더 이상 수익이 이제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지분경매를 통해서 조금 그 특수물건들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분경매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공유지분경매 좀 들어보시긴 했지만 설명을 제가 강의 중에 좀 해보시라 하면 좀 이렇게 그 정확하게 설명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런 그 수익 창출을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제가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분경매만 하지 말고 토지지분 법정지상권에 대한 공부를 좀 하셔서 예를 든 겁니다. 토지 지분은 전체가 나오고 건물의 일부 지분만 나온 물건, 또 건물을 전체 나왔지만 토지는 일부 나온 지분, 뭐 이렇게 좀 합성이 돼 있는, 지분경매에서도 좀 합성이 돼 있는 이런 물건들을 건드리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또 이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뒤편에 보시면요, 토지개발업자 되는 이런 투자 방법들이 쭉 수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프로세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 프로세스를 이제 원고를 보시면서 볼 겁니다. 이게 지금 책을 놓고 그대로 따라가면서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먼저 좀 공부를 계속 따라오면서 하실 분들은요, 꼭 책을 구입하셔가지고 보시면서 미리 예습도 하고 복습도 해가면서 공부해 나가시면요, 상당히 그 큰 효과를 보실 겁니다. 일단은 이 프로세스를 좀 전체적으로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경매에서 지분 물건을 공유자우선 매수 신고가 없어서 내가 낙찰을 받았다는 것을 가정을 하고서 이 프로세스를 진행하는 겁니다. 일단 제가 제일 쉬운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 같은 경우를 예를 들겠습니다. 자, 분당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5억짜리 아파트라고 생각하시고요.
남편 지분 2분의 1인 2억 5천에 대한 그 물건이 경매로 성남지원에 나와 있다 가정하고 이 프로세스를 한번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남편 지분 2분의 1이 2억 5천에 나왔지만은 70% 정도 저감이 돼 가지고요. 1억 한 9천만 원 정도의 지금 그 최저 입찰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이 물건이 내가 낙찰을 받았을 때 2억 정도의 낙찰을 받았다고 합시다. 일단 낙찰 받고 나면 상대방은 내 전화번호라든가 연락처를 알 수가 없죠. 여러분들은 타 공유자라든가 상대방의 연락처를 물건에 열람등사 하셔가지고요. 보시면은 거기에 주소라든가 전화번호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연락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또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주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용증명을 발송해서 그분들에게 연락처를 여러분은 입수할 수 있지만, 그 타 공유자라든가 채무자들, 이 경매에 연루되어 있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입찰을 한 건 알지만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라든가 이런 거를 빨리 알 수는 없습니다. 물론 그분들이 이해관계인으로 법원에 가서 열람등사하면 그분들도 알 수 있지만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알려고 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낙찰받게 되면요, 여러분이 내용증명 발송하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내용증명을 우선적으로 발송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아시고요. 그러면 내용증명을 발송해 가지고 연락이 왔을 때 내가 취하는 행동이 두 가지입니다. 그쪽에서 연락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또 오는 경우에는 협상을 통해서 풀어나가는 이런 과정들을 실전반 시간에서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매주 월요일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으로 있는 이 지분경매 실전반 시간이 있어요. 월요일날 저녁 7시부터 저녁 9시까지 보시면은 9시까지 2시간 동안 6개월 과정입니다. 2시간 6개월, 이렇게 2시간 6개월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에 오시면은 제가 물건도 골라드리고요. 물건을 해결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그 전자소송이라든가 소송에 임할 때 어떻게 임하는지 그 소송의 프로세스라든가 소송장 쓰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요령들을 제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요, 항상 그 특강을 진행한 이후에 저희가 이렇게 그 들어오시는 이렇게 실전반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물론 이게 진도에 구애받지 않고 수시로 그냥 입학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오프라인 시간이 있으니까 들어오시고요. 밴드, 지분경매 밴드에 가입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상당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내용증명 발송한다는 거에 대해서 계속 제가 공부하면 내용증명을 어떻게 쓰는지, 뭐 내용증명을 보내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는 뭐 너무 잘 알려져 있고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도 금방 공부할 수 있지만, 그 내용을 어떻게 쓰느냐, 또 그 내용을 어떻게 구사해서 협상을 이끌어내느냐, 이러한 것은 상당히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내용증명을 쓰는 그 요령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가르쳐 드립니다. 내용증명을 잘못 쓰게 되면요, 상대방하고 첫 만남부터, 이 내용증명이 첫 만남이잖아요. 첫 만남부터 그냥 다투게 돼요, 바로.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무조건 해결하기 위해서 소송으로만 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증명 발송하는 방법이라든가 요령을 공부하셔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이게 화면이 조금 흔들려서요. 마치고 하겠습니다. 네. 내용증명을 발송하실 할 때 꼭 그 내용증명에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 거기에 그 도달했을 때 나한테 연락할 날짜를 지정해 줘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날짜 지정 없이 그냥 보내시게 되면요, 여러분이 답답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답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용 증명을 보낼 때는 꼭, 예를 들어서 오늘 보냈어요. 오늘이 8월 15일이잖아요. 저 같으면 예를 들어서 내일 발송하겠죠. 8월 16일. 그럼 도착은 8월 17일 날 합니다. 그럼 일주일 정도 기간을 줍니다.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8월 24일 금요일까지 연락하지 않으면 저는 어쩔 수 없이 땡땡땡 뭐 이런 조치할 것들이라든가 이런 거를 거기다가 적어 넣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화면 요 스탠드가 조금 움직여서 그래요. 아유, 너무 죄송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 죄송합니다. 이제 됐습니다. 고정됐습니다. 내용증명 발송하시고요. 내용증명을 이제 발송하기 1, 2회 정도 하셔야, 예를 들어서 협상에 결렬이 됐을 때 뒤에 있는 부동산 가압류라든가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부당이득금 반환소송, 공유물 분할 소송, 뭐 이런 그 뒤에 나오는 이러한 소송들을 진행하시는 데 있어서 상당히 증거가 되는, 내가 협상이 결렬됐다는 증거가 되는 서류가 되기 때문에 소송을 하실 때는 그냥 막연하게 이런 내용증명이라든가 협상도 하지 않은 채 공유물 분할 소송을 했다 이러면 판사님한테 조금 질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당연한 거죠. 소송이 우선이 아니고요. 일단 협상이 우선입니다. 우리가 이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교재는요, 협상에 대한 공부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그 실전반 시간에 협상에 대한 공부도 해드리고요. 가르쳐 드리고요. 이 책에도 있지만 시오디응 지우 치우투라는 그 협상의 법칙이 있습니다. 상급자 법칙, 엄살 부리기, 질문하기, 첫째 안에 yes하지 않기, 침묵 종결법, 이렇게 해서 5가지의 그 협상을 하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를 시오 니응 지으 치우투라는 이런 그 머릿말로 외울 수 있게, 그래서 체화시켜서 협상에 어디를 가든지 내가 그 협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이러한 그 법칙을 또 알려드립니다. 이 법칙은 체화시키지 않으면요, 그냥 공부로만 해서 실전에서는 바로 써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트레이닝을 받고 이런 그 지분경매에 풀어나가는 선배들의 얘기를 들어가면서 용기를 갖고, 이 지분경매는요, 용기를 갖고 이 프로세스를 배우면요, 과학적이고 수학적이고 어떻게 보면 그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이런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부동산 가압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 보면 2번, 3번 화면에 보면요, 2번, 3번에 있는 부동산 가압류하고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청구 소송이에요. 청구 소송이 한 세트예요. 금전에 관련된 거죠. 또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하고요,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이 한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내용증명을 발송한 이후에 부동산 가압류하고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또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하고 공유물 분할 소송이 한 세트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려면요, 그 전에 타 공유자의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부동산 가압류를 시켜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또 공유물 분할 소송을 한다 하면 타 공유자의 부동산 지분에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을 올려놓고 등기시켜놓고 등재시켜놓고 소송을 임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화면에 있는 것 같이 1, 2, 3, 4, 5, 6이 있어요. 근데 1, 2, 3이 일단 공유지분 경매에 대한 기본적인 해결 프로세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4, 5, 6번은 이후에 부수적으로 나오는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용어들이 써 있지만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1, 2, 3번이다. 1번이 내용증명이 어떻게 해서 소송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근데 내용증명이 뭐 소송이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소송을 하기 위한 법률적 행위를 하기 위한 사전 조치입니다. 일단은 내용증명을 통해서 소통의 길을 여는 거고요. 여기서 두 가지 길로 갈 수 있죠. 협상의 길로 갈 것인지, 앞으로 끄나긴 소송의 길로 향할 건지는 이 내용증명을 통해서 서로 첫 대면이라든가 첫 전화통화를 통해 가지고 그때 느낌, 상황, 또 심리 뭐 이런 게 작용해 가지고요. 싸움으로도 가기도 하고 잘 해결되기도 합니다. 거기서 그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꼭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게요. 지분경매를 배우기 위해서는 이런 소송도 하지만은 협상에 대해서도 충분히 공부를 한 이후에 임해야 된다. 앞으로 나올 지분경매 물건은요, 매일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점점 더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추세가 부부가 결혼을 하게 되면 과거에는 남편 이름이나 아내 이름으로 집을 많이 이렇게 등기해 놨었는데, 지금은 여성 상위 시대가 되고 여성이 파워가 있다 보니까 결혼하자마자 보통 집을 절반 절반씩 소유를 하게 됩니다. 2분의 1씩 공유지분으로 갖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중간에 그 남편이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해가지고 경매로 나오는, 남편 지분만 경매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여자분께서 지분이 먼저 그 경매로 나오고 남편께 나중에 나오는 이런 케이스는 극히 드물게 봅니다. 대부분이 남편께 먼저 나오고요. 문제가 되면 이제 부인 지분이 나오기도 하고 또 남편 지분만 나오고 거기서 이제 스톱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부동산 가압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조금 어제보다는 그냥 어제는 소개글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오늘은 부동산 가압류하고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요 두 가지, 또 내일은 제가 지금 이 방송하는 게 거의 매일 한 번 정도는 실시간 방송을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너무 바쁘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못하는 수가 있어요. 출장도 가야 되고 뭐 미팅도 있고 회의도 있고 손님도 만나야 되고 뭐 이러다 보면은 저녁 늦은 시간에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빼먹을 때가 있습니다. 사전에 이렇게 공지를 안 해도 여러분들이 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푸시로 아마 그 제가 방송이 시작되면 쭉 가니까 여러분들이 그 녹화된 것도 보시고 그러면 됩니다. 오늘은 부동산 가압류하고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남편 지분을 아까 얘기한 분당 지분 2억 5천짜리 지분을 샀다 가정합시다. 이분들이 그냥 그 아파트에 남편도 부인도 살게 되면 내 지분만큼을 2억 5천에 시세에 있는 전세금에 상응하는 그 비용을 저한테 지불하고 그 집에서 주거를 해야 되는 게 상식이라고 여러분들도 생각하시겠죠? 당연한 겁니다. 법적으로도 그렇고요. 상식적으로도 그렇고, 내가 2분의 1 지분을 남편 지분을 샀을 때 그 2분의 1 지분만큼의 그 재산권 행사를 제가 일단은 할 수 없게 상대방들은 제가 내용증명을 보내든가 서로 연락을 하게 되면 무시를 칩니다. 당연한 겁니다. 네가 어떻게 할 거냐? 내 거를 사가지고 뭐 집으로 쳐들어올 거냐? 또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법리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런 그 행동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답답한 사항이 나오게 됐을 때 하는 게 부동산 가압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입니다. 부동산 가압류는 그 신청 사건이에요. 그래서 그 소송에 임하거나 나가거나 재판에 가는 게 아니고요. 서류상으로 하는 소송입니다. 일단 그 지분에 상응하는 더 자세히 소송장도 이제 보여주고 하면서 제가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이해를 많이 하실 건데요. 오늘은 전반적인 그 사항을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부동산 가압류를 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내가 그 산 그 지분에 상응하는 그 임차료 상당의 차임을 주지 않기 때문에, 물론 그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전세금을 달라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2억 5천만큼의 전세금이 예를 들어서요 2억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2억에 상응하는 월세를 계산하는 방법을 좀 배우셔야 됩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그 월세를 계산하는 방법 배우셔가지고요. 내용증명으로 이렇게 월세를 지불해 주십시오. 월 얼마입니다. 그랬을 때 지불하지 않고 대부분이 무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런 경우에 계산하셔가지고요. 1년치를 계산해서 예를 들어서 한 달에 100만 원이다. 100만 원이다. 이렇게 그 계산이 나왔다 하시면요. 100만 원 곱하기 12개월이면 1200만 원이죠. 그러면 부인 지분에 1200만 원에 상당하는 부동산 가압류를 신청하셔가지고요.
부인 지분에 내 이름으로 부동산 가압류 하시는 겁니다. 내가 채권자가 되는 거고요. 상대방 부인이 채무자가 되는 거죠. 남편은 지금 그 아파트 지분의 등기권자가 아니죠. 경매로 남편 지분은 이미 경매로 처리돼 가지고 주말 지워졌습니다. 그 소유권이, 그 남편 소유권을 내가 가져온 거기 때문에 채권자가 내가 되는 거고요. 채무자는 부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등기부 등본 갑구에 부동산 가압류를 설정하는데 그 금액이 1,200만 원입니다. 일단은 그렇게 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본안 소송을 할 거거든요. 지금 신청 사건이고요. 이 부동산 가압류 같은 경우에는요, 소송이 아니고 그냥 그 소송이라는 거는 일단은 그 변론에 가가지고 우리가 그 판사님과 원고 피고가 만나서 이렇게 변론을 하는 거를 얘기하는 건데, 뭐 이것도 소송의 행위는 많습니다. 그런데 그 변론 기일에 그 법원 재판정에는 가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부동산 가압류는 그냥 그러한 어떤 그 소명할 수 있는 자료를 갖고 부동산 가압류, 그러니까 등기부등본에 올리는 그런 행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이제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게 되는 겁니다. 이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에 대해서는요, 계속해서 쭉 제가 페이지 하면서 할 거예요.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55페이지에 보면 가압류에 대한 거 뭐 여러 가지 예가 신청 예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동산 제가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는요, 매일경제신문사를 통해서 2017년에 이제 출판된 책이고요. 그전엔 제가 그 지분경매 해법, 또 부실채권으로 풀어가는 지분경매 해법 2, 또 이런 그 책들을 두 권을 더 전에 제작해서 같이 공부한 그 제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새롭게 2018년 8월 달을 맞이해서요, 어제부터 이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채널도 만들었고, 새롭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런 지분경매를 계속해서 그 공부할 수 있는, 지금 유튜브에서 이렇게 방송하는 거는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교과서, 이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교과서를 중심으로 해드리는 거고요. 조금 전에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지분경매 강의도 있습니다. 또 특강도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보여준 거는요, 오프라인에서 더 깊은 심도 있는 실전반으로서 연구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지분경매 이 강의에 매주 월요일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2시간 동안 6개월 과정은요, 실질적으로 지분경매 물건을 갖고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서로 공부해 나가면서 하나하나 입찰해 나가는 겁니다. 거기서 공부하고 계시는 지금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교과 진도하고는 관계 않고 중간중간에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010-5967-2768번이 제 전화번호니까요. 문자 주시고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또 이러한 들어오시기 전에 한번 내가 특강을 한번 공개 특강을 한번 들어야 되겠다. 상당히 재밌습니다. 9월 11일 화요일 공개 특강 추석 전에 한번 할 거예요. 회비는 3만원입니다. 여러분들이 서울에 있는 교대역 서초동 13번 출구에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강의실에서 있고요. 지분경매 밴드에 들어오셔서 또 이런 지분경매가 뭔지 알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지분경매 밴드에 가입하시면 경매 밴드에서 지분경매라고 검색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수락해드리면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그런 자료들이 있습니다. 꼭 한번 지분경매에 대해서 도전해 보시고요. 하나하나 이제 첫날입니다. 본격적으로 공부하는 첫날인데요. 보통 짧으면 15분에서 30분 요 사이에 할 거예요. 매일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올라오지 않을 때는 여러분들이 좀 양해해 주시고요. 제가 이런 지분경매에 대한 컨텐츠를 올리고 또 업로드 하는데 힘이 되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겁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하고 같이 한번 이 지분경매에 도전하셔가지고 실제 제가 지분경매 낙찰받는 것까지 다 도와드립니다. 그런 컨설팅 하는 비용은 무료입니다. 대신 지분경매 요 실전반에 들어오신 분만 제가 무료로 이렇게 해드리는 거고요. 9월 11일 날 화요일 날 공개 특강에도 한번 와서 보시고, 제일 먼저 접하신 분은요, 지금 뭐 실시간 방송이지만 보고 계시는 분이 이제 첫날이기 때문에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거 녹화돼 가지고 계속 보시는 분들, 오늘은 2018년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의미 있고 뜻깊은 광복절 날 이 영상을 처음 시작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기억하기도 좋죠. 뜻깊고 2018년 8월 15일 오늘 처음으로 강의하는 겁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지분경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재테크 강사가 되겠습니다. 또 여러분 생각하는 햄릿만 되지 마시고요. 돈 버는 돈키호테가 더 낫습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이러한 해법들은요, 남들이 모르는 곳에 있습니다. 꽃길, 아주 좋은 길에는 돈 버는 길이 별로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분경매 같이 내가 볼 때 어렵다고 생각되는 이렇게 소송 얘기 나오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엄청나게 돈을 안겨주고 수익을 안겨줄 것입니다.
자, 지분경매를 하는 데는 두 가지 큰 산맥이 있어요. 하나는 소송으로 풀어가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하나는 협상으로 풀어나갑니다. 여러분들 협상도 저희가 이제 전문적으로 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분경매를 통해서 협상을 어떻게 해나가는지 협상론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책 안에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투 이 법칙이 있어요. 짧게 체화시킬 수 있는 협상의 법칙이 있고요. 지금 프로세스 나간 것 같이 우리가 내용증명, 부동산 가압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또 다음 주에 할 거, 내일이나 다음번에 할 거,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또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이 두 개 큰 산맥을 지금부터 첫걸음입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저하고 같이 이렇게 따라오시면 돈을 벌 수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길이 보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분경매 조홍서였습니다.